네, 가슴 앞에 합장하시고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나마스테. 네, 어르신들 양손등을 무릎 위에 올려놓고 어깨 한번 들썩이셨다가 뒤로 보내시고 꼬리뼈 말아서 예, 단전부터 끌어올리는 힘을 사용을 해볼게요. 숨을 깊게 들이마실 때 흉곽을 활짝 열어주고 내쉬는 호흡에 복부를 더 안으로 단단하게 당겨옵니다. 숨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 한 번 더 숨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비워내주고, 이제 양손을 돌려 무릎을 잡아볼게요. 내쉴 때 고개를 아래쪽으로 툭 떨구시고 내 턱이 양 어깨 가까이 왔다 갔다 움직여봅니다. 예, 괜찮으시면, 내 목의 컨디션이 괜찮으시면 오른쪽으로 크게 마시면서 올라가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내려올게요. 이제 반대쪽으로도 예, 마시면서 왼쪽으로 끌어올랐다가 내쉬면서 오른쪽으로 내려오고, 고개를 아래로 툭 떨구고 한 호흡을 비워주신 후에 천천히 고개 들어 정면을 바라봅니다. 예, 양 손끝은 골반 옆에 사선으로 멀리 짚어주시고 이제 옆목손을 늘려볼게요. 호흡 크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면서 고개를 툭 오른쪽으로, 예, 오른손 크게 돌려서 왼쪽 귀 끝자락을 잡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옆목손을 한번 길게 늘려보세요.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 어깨를 바닥 쪽으로 끌어내려서 왼쪽 옆 목선이 팽팽해지길 느껴봅니다. 이제 천천히 마시면서 숨 풀고 내쉬면서 고개를 왼쪽으로 툭 내려놓고 오른 손끝을 멀리 한번 뻗어보세요. 왼손 크게 돌려서 오른쪽 귀 끝자락 잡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 어깨를 더 지그시 눌러봅니다. 오른 옆선이 길게 늘어날 수 있도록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예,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이제 천천히 손을 풀어 제자리. 어깨 가볍게 으쓱. 예, 고개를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양 손끝이 어깨에 있어요. 양 어깨에. 앞에 팔꿈치가 서로 붙고 쭉 끌어올려서 뒤에 손등을 한번 붙여보세요. 손등이 안 붙어, 안 붙어도 괜찮으니까 가까이 다가간다 생각하시고 이제 크게 돌려서 다시 앞에 팔꿈치, 뒤에 손등. 한 바퀴 더 앞에 팔꿈치, 뒤에 손등.
반대쪽 손등 앞에 팔꿈치 크게 돌려서 손등 앞에 팔꿈치 한 바퀴만 더 돌려볼게요. 손등 앞에 팔꿈치. 그렇죠. 이제 양손은 엉덩이 뒤에다가 내려놓으시는데 손끝을 내 몸 쪽으로 하셔도 좋고 옆으로 돌리셔도 돼요. 근데 어깨 넓이 간격을 보여주시면서 정면에서 봤을 때 양 손바닥이 보일 수 있도록 바닥을 꾹 누르고 가슴 한번 들어 올리시고 여기서 사선까지 바라볼 건데 내가 혈압이 없고 괜찮다 그러시면 고개를 툭 떨구시고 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그냥 살짝 어금니 살짝 물고 턱을 더 위쪽으로 사선까지만 들어 올려서 바라볼게요. 마시고 후. 바닥을 손으로 강하게 밀어서 가슴을 천장 위로 한 번 더 호흡 길게 후 내쉬었다가 이제 천천히 정면 바라보시고 한 손 한 손 앞바닥을 짚어서 예, 전굴로 내려갑니다. 마시고 길게 후 내쉬고 이제 고개만 빼꼼히 한번 들어보세요. 왼손이 오른손 위로 교차 교차 하시면서 예, 오른쪽으로 가서 양 손바닥이 어, 무릎 어, 양쪽으로 바닥을 꾹 눌러줄 수 있도록, 그리고 엉덩이가 들뜨지 않을 만큼 여기서 후 내려가서 왼쪽 옆구리 선을 길게 늘려볼게요. 왼 어깨를 바닥 쪽으로 더 끌어내리고 손이 꼼지락꼼지락 조금 더 멀리 한번 향해 보시고 고개는 툭 떨궈서 예, 목에 힘을 빼주신 상태에서 호흡 들어갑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이제 다시 고개를 빼꼼히 들고 오른손이 왼손 위로 교차 교차 하시면서 왼쪽으로 가볼게요. 예, 무릎을 가운데 두고 양손을 바닥 쪽으로 내려놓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내려가는데 오른 어깨를 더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시고 엉덩이가 들뜨지 않을 때까지만 내려가시면 돼요. 마시고 길게 후 목에 힘을 푹 풀어주고 한 번 더 길게 후 내쉬었다가 이제 천천히 고개 빼꼼히 드시고 왼손이 오른손 위로 교차 가운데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바닥 쪽으로 내려갑니다. 한 손 한 손 바닥을 밀면서 천천히 올라오시고 가볍게 손목을 탈탈탈탈 털어줄게요. 다리를 앞으로 뻗어서 살랑살랑 움직이셨다가 한 번 더 예, 회음부 앞쪽으로 한 발 한 발 갖고 오시는데 아까하고는 반대쪽으로. 아까는 왼발이 뭐 가까이 왔으면, 왼발이 먼저 왔으면 이제 발을 바꿔서 아까하고는 조금 다른 방향으로, 예, 오른발이 앞으로 오거나 뭐 왼발이 앞으로 오거나 아까 좀 전하고 조금 틀리게 예, 발 한 발 한 발 갖고 오세요. 예, 양손을 옆으로 뻗어주고 오른손을 바닥 골반 옆에다가 놓고 왼손은 귀 옆에, 예, 오른 손바닥으로 바닥을 예, 깊게 누르시면서 가슴을 들어 올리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 팔꿈치를 접어 옆구리선 길게 늘려봅니다. 예, 꼬리뼈 말아서 복부를 더 단단하게 채워주시고 손끝은 더 멀리 뻗어주세요. 호흡 마시고 후 내쉬고 오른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아래로 지그시 눌러주셔야 돼요. 왼 손끝은 더 오른쪽으로 멀리 뻗어주고 이제 어깨 한번 회전해 볼게요. 예, 왼쪽 손끝이 천천히 얼굴 지나 가슴, 손바닥이 천장으로 돌려서 뒤로 크게 가지고 오고, 예, 두 바퀴 더 마시면서 얼굴 지나 가슴 크게 회전해 보세요. 손바닥 천장을 보여주시면서 뒤로 쭉 끌어오시고 한 바퀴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바닥 천장 크게 가지고 올게요. 이제 손끝 한번 멀리 뻗었다가 반대로 손바닥이 천장이에요. 뒤로 활짝 손끝을 멀리 뻗어서 가슴을 열어주고 바닥을 무겁게 누르시면서 복부에 힘 채우고 가슴 지나서 얼굴 방향 두 바퀴만 더 돌려볼게요. 마시고 손바닥을 무겁게 바닥 쪽으로 끌어내리고 내쉬면서 가슴 지나 얼굴. 예, 한 바퀴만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가슴 지나 얼굴. 옆손 한번 길게 늘렸다가 오른 손바닥으로 바닥을 누르시면서 천천히 올라오고 이제 반대쪽 갈게요. 왼손이 바닥, 오른손을 귀 옆에 호흡 크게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옆구리선을 길게 늘려주시고 어깨가 올라가진 않고 손끝을 쭉 뻗어줍니다. 팔꿈치를 펴주고 마시고 후 내쉬고 양 가슴이 정면을 보여줄 수 있도록 이제 회전해 볼게요. 손끝을 멀리 뻗으면서 오른손이 얼굴 지나 가슴으로, 손바닥을 천장으로 쭉 뒤에서 멀리 끌어오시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손바닥 천장 뒤로 크게 그리면서 올라올게요. 한 바퀴 더 마시고 후 내쉬면서 뒤에서 쭉 끌어오셨다가 옆구리 손 한번 길게 늘리고 이제 반대로 손바닥이 천장이에요. 뒤로 멀리 가슴 어깨를 열어주셨다가 좌골뼈 꾹 누르고 복부에 힘 채우고 손바닥을 멀리 바닥 쪽으로 꾹 눌렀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슴 지나서 얼굴로. 예, 두 바퀴 더 돌려볼게요. 마시고 손끝을 더 멀리 쭉쭉쭉쭉 누가 잡아당긴다는 느낌으로 뻗어주고 내쉬고 한 바퀴 더. 예, 마시고 후 내쉬고 옆구리 손 한번 길게 늘렸다가 왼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어깨 가볍게 으쓱 하시고 고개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보고 이제 다리를 뻗어서 오금을 바닥에 툭툭툭툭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시고 반대쪽 돌려주시고 이 손과 발이 서로 싸울 거예요. 어, 오른다리부터 할 건데 왼다리를 회음부 안쪽으로 갖고 오시고 오른다리는 무릎을 세워서 뒤꿈치로 바닥을 꾹 눌러주시고 양손을 깍지 껴서 발을 잡아줄 거예요. 발바닥에 깍지. 이제 천천히 내 다리가 구십 도가 될 수 있도록 구십 도를 만드신 상태에서 발이 앞으로 뻗어나가고 나는 손으로 깍지 낀 손으로 가지고 올 거예요. 가슴은 천장 위로 들어 올려주시고 양쪽 좌골뼈를 매트에 꾹 눌러주고 복부는 꽉 당겨줍니다. 어깨가 앞으로 딸려가지 않도록 가지고 오셔야 돼요. 마시고 후 내쉬고 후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고 여기서 가능하시면 무릎을 살짝 펴주시는데 무릎 안 펴셔도 괜찮아요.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다리를 앞으로 길게 뻗어주고 나는 당겨옵니다. 손과 발이 계속 서로 저항하는 힘으로 싸우고 있으셔야 돼요. 후 내셨다가 천천히 그 발을 끌어 안아줄게요. 발을 가슴 양쪽, 어, 어, 가슴 사이로 가지고 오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무릎이 뒤쪽으로 예, 뻗어 나갈 수 있도록 왔다 갔다 움직이시고 그대로 바닥에 내려놓고 이제 반대쪽 해볼게요. 오른발은 회음부 가까이, 왼 뒤꿈치를 바닥에 꾹 눌러서 무릎 세우고 양손으로 깍지 껴서 발바닥 잡아주시고 엉덩이 매트에 꾹 눌러서 상체 들어 올리고 복부를 조여줍니다. 이제 구십 도를 만들어 보세요. 발은 앞으로 밀고 나는 갖고 오시면서 서로 힘을 좀 쓰셔야 돼요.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후 후 길게 서로 싸우고 있으셔야 돼요. 복부는 안으로 꽉 조이고 마시고 후 내쉬고 이제 여기서 무릎을 펴실 수 있으신 분들만 무릎을 펴시고 너무 당겨 오려고 하지 마시고 가슴을 들어 올려서 척추가 너무 둥글지 않도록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가슴을 들어 올리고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길게 늘렸다가 이제 천천히 발을 가슴 가까이 가지고 오세요. 가슴 가까이. 그래서 발을 끌어안듯이 갖고 오셔서 좌우로 왔다 갔다 무릎이 뒤쪽으로 갈 수 있도록 무릎이 뒤쪽으로 왔다 갔다 움직여서 고관절 한 번 더 풀어주시고 왔다 갔다. 그렇죠. 이제 천천히 다리를 내려놓고 한 호흡을 비워줄게요. 어깨를 으쓱 고개를 왔다 갔다. 예, 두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발바닥을 꽉 바닥에 눌러주시고 이 발, 엄지발가락, 발목, 무릎을 꽉 안으로 조이신 상태에서 어, 오른손을 크게 돌려서 왼쪽 무릎 바깥쪽에 한번 껴보고 왼손은 그대로 골반 뒤에다 놓고 손끝으로 매트를 꾹 눌러주세요. 손끝으로 바닥을 꾹 눌러서 허리를 한번 쭉 펴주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왼쪽 뒷벽 멀리 한번 바라보세요. 마시고 후 내쉬고 이때 두 무릎이 서로 단단하게 싸우는 힘을 조금 쓰셔야 됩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이제 고개 돌아올게요. 손 풀고 왼손을 크게 돌려서 오른쪽 무릎 바깥쪽에 껴주고 오른손은 골반 뒤에다 놓고 가슴을 쭉 들어 올려보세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오른쪽 뒷벽 한번 멀리 바라보시고 네, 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도 조여주시고 이 무릎이 힘없이 툭 가시면 안 돼요. 무릎에 힘을 단단하게 주셔야 됩니다. 후 내쉬고 이제 천천히 제자리 돌아올게요. 음.
양손으로 허벅지 뒷면을 잡고 가슴을 들어 올린 상태에서 발바닥을 바닥에 콩콩콩콩. 지금 제가 소리 때문에 세게 두들기지 못하시는데 우리 어르신들은 아주 세게 발바닥을 막 두들기시면 예, 발바닥 자극도 되고, 손으로 허벅지 뒷면을 잡고 가슴을 들어 올리기 때문에 척추가 반듯한 상태에서 더 자극을 더 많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 톡톡톡톡 두들겨 주시고, 여기서 나는 더 할 수 있다 하시면 만세를 하신 상태에서 발바닥을 세게 두들겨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한 호흡 비워주시고, 마시고 후 내쉬고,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천천히 등을 말아서 올라올게요. 양손 옆바닥을 강하게 눌러서 가슴 펴주고 두 무릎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제자리 돌아와서 다리 앞으로 펴시고 오금을 바닥에 톡톡톡톡. 네, 잘하셨어요. 이제 골반으로 걷기 가볍게 가볼 건데요. 골반으로 걷기는 이 좌골뼈가 앞으로, 어, 바닥에 꾹꾹 누르면서 앞으로 걸어가시는 건데, 오른다리가 왼다리보다 더 길어집니다. 왼다리가 오른다리보다 길어져요. 이 좌골뼈로 걷는다 생각을 하시고 쭉쭉쭉쭉 앞으로 나아가셨다가 뒤로 갈 때는 오른다리하고 왼다리하고 차이를 두시면서 왼쪽 뒤로 오른쪽 뒤로 왼쪽 뒤로 오른쪽 뒤로 하시면서 내가 앉은 자세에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최대한 무릎을 펴주시고, 예, 척추를 반듯하게 세운 상태에서 걸어가셔야 돼요. 그러려면 복부에 강하게 힘을 주셔야 됩니다. 발끝을 최대한 당겨주시고 오금을 바닥에 꾹 눌러주시고, 어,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앞으로 나가시는 게 아니라 그 상태로 쭉 앞으로 밀어요. 오른다리를 왼다리보다 더 길게 밀고, 그 다음에 왼다리를 오른다리보다 더 길게 밀고, 이런 식으로 앞으로 나아가 볼게요. 예, 허리를 조금 더 풀어주시고 복부를 안으로 꽉 조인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나가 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 번 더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오금을 톡톡톡톡. 예, 발목을 모아서 천천히 돌려주시고 반대쪽 돌려주시고, 예, 발끝을 밀었다가 쭉 당겨볼게요. 밀었다가 당기고 한 번 더 밀었다가 예, 쭉 당겨줍니다. 예, 오금을 바닥에 톡톡톡톡 다시 한번 움직여 보시고 톡톡톡톡. 예, 엄지발가락끼리 가볍게 두들겨 보세요. 엄지발가락끼리 가볍게. 이제 무릎을 세워서 예, 둥그르기 다섯 번만 하고 자리에 누워볼게요. 허벅지 뒷면을 잡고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셨다가 예, 올라오실 수 있으시면 올라오시고 안 되시면 그냥 누워서, 누워서 등에 자극만 주시면 돼요. 동그랗게 말아서 내려가셨다가 순간 코의 힘으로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예, 마지막은 내려가 볼게요. 내려가서 발바닥을 바닥에 꼭 붙이고, 어, 여기서 발과 발 사이의 간격과 무릎과 무릎 사이의 간격을 똑같이 한번 맞춰보세요. 그리고 발날은 십일자에 두신 상태에서 여기서 천천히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이 허리 부분을 바닥 쪽으로 꾹 누르시면서 복부가 안으로, 그리고 치골이 살짝 들리도록 만들어 볼게요. 예, 마시면서 허리 긴장 풀었다가 후 내쉴 때 이 허리가 손이 들어가지 않도록 아래 허리를 바닥 쪽으로 한번 꾹 눌러보고 치골이 살짝 당겨주고, 다시 마시고 후 내쉬면서 살짝 당겨주고 무릎과 무릎 사이, 발과 발 사이의 간격이 똑같도록 만들어줄게요. 양손은 A자로 골반 옆에 놓고 말아져 있는 상태, 허리가 손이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천천히 꼬리뼈 말아서 마디마디 분절시키면서 쭉 들어 올려줍니다. 이 골반을 들어 올리셔야 돼요. 엉덩이 아래쪽에 힘이 더 바짝 들어가고 무릎 벌어지지 않도록 조이시면서 올라오고 엄지발가락을 꽉 눌러볼게요. 쭉 들어 올렸다가 이제 천천히 윗등부터 하나씩 하나씩 예, 척추를 마디마디 내려놓고 골반을 한 번씩 통통통통 쳐주시고, 예, 두 번만 더 가볼게요. 예, 무릎과 무릎 사이를 안쪽으로 살짝 조인다는 느낌으로, 그렇다고 간격이 예, 좁아지진 않습니다. 그대로 발과 발 사이의 간격을 유지하시면서 이 허벅지 안쪽에 힘을 살짝 사용을 해보세요. 예, 마시면서 허리에 긴장 풀었다가 후 내쉬면서 바닥을 꾹 눌러줘요. 이제 마시는 호흡에 예, 꼬리뼈부터 살짝 말아서 위로 들어 올려주시고 이 엉덩이 아래쪽에 힘을 더 바짝, 예, 무릎과 무릎 사이의 간격이 넓어지지 않아요. 엄지발가락 꽉 눌러주고 가슴을 드는 게 아니라 골반만 들어줄게요. 손바닥으로 바닥을 눌러서 조금 더 힘을 쓰시고 이 복부가 더 단단해지는 느낌을 받아주셔야 됩니다. 예, 쭉 한 번 더 힘을 쓰셨다가 이제 윗등부터 천천히 마디마디 내려놓을 건데 꼬리뼈는 계속 말려져 있는 상태예요. 한 번 더 통통통통 두들기셨다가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꼬리뼈를 말아서 허리 긴장감을 꾹 눌러서 예, 주신 상태로 마디마디 올려가요. 엉덩이를 더 힘을 단단하게 주시고 이 저 무릎부터 이 가슴까지 사선이 될 수 있도록 쭉 들어 올리셨다가 쭉 한 번 더 힘을 쓰시고 이제 윗등부터 천천히 바닥에 내려놓으시면서 마디마디를 분절시켜 예, 운동이 되게 해줍니다. 골반을 통통통통. 잘하셨어요. 예, 다리를 쭉 펴시고 예, 다리를 살랑살랑 움직여 보세요. 예, 복부 운동 조금만 더 가볼게요. 두 발을 모으신 상태에서 이제 두 다리를 들어 올리시고 발끝을 당긴 상태로 다시 한번 허리를 꽉 눌러주셔야 돼요. 허리를 누르지 않으시면, 어, 허리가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꼭 손이 안 들어갈 정도로 허리를 완전히 매트와 밀착을 시키면 이 복부가 단단해져요. 음, 여기서 양손은 골반 옆에 내려놓고 예, 오른다리부터 앞으로 뒤로 교차하시면서 움직일게요. 발끝은 당긴 상태에서 뒤꿈치가 천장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허리를 무조건 꾹 눌러주셔야 돼요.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두 발 모으고 잠깐 네, 무릎을 구부려서 아기 자세에서 한 호흡 비우시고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한 번만 더 가볼게요. 뒤꿈치를 천장 위로 높게 들어 올리시고 이 허리가 바닥에 꾹 눌러져 있는 상태여야지 이 복부의 힘이 단단하게 들어갑니다. 뒤꿈치를 더 천장 위로 높게 들어 올려주시고 발끝을 당겨서 발가락 끝이 내 얼굴을 바라보게 다리 무릎을 최대한 펴주고 다시 가볼게요. 왼발부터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두 발 모으고 뒤꿈치를 천장 위로 더 높게 허리 바닥에 꽉 눌러보세요. 조금만 더 허리 바닥에 꾹 누르시면서 예, 뒤꿈치 천장 위로 높게 들어 올리셨다가 예, 무릎을 구부려서 안아줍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예, 두 다리를 바닥 쪽으로 내려볼게요. 오른 무릎만 갖고 올게요. 오른 무릎만. 발끝은 당긴 상태로 바닥에 꼭 눌러주시고 어, 만약에 오른 무릎이 가슴 가까이 갖고 오시기가 힘드시다 그러시면 허벅지 뒷면 잡고 갖고 오실 수 있는 만큼만 갖고 오시고 이 어깨는 바닥 쪽으로 꾹 눌러져 있으셔야 돼요. 마시고 후 내쉬고 이제 왼손으로 오른쪽 무릎 바깥쪽을 잡고 오른손은 옆으로 수평인 상태에서 무릎이 왼쪽으로 내려가고 시선은 오른쪽을 향해 있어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트위스트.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호흡 마시고 후 내쉬었다가 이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네, 다리 내려놓고 이제 반대쪽 할게요. 어, 발끝은 둘 다 당기고 왼다리를 내 몸쪽으로 갖고 오세요. 정강이가 힘드시면 허벅지 뒷면 잡으셔도 됩니다. 마시고 후 내쉬고 밑에 있는 다리 오금을 더 바닥에 꾹 눌러줄게요. 이제 오른손으로 왼쪽 무릎 바깥쪽 잡고, 예, 오른손, 왼손은 예, 손등이나 손바닥을 바닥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수평으로 예, 천천히 왼 무릎이 오른쪽으로, 시선은 왼쪽 바라보세요. 마시고 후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후 길게 호흡 비우셨다가 이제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올게요. 예, 두 무릎을 끌어안고 좌우로 뒹굴뒹굴 이제 천천히 편한 쪽으로 몸을 돌려서 바닥을 밀면서 올라옵니다. 회음부 한 발 한 발 가지고 오시고 가장 편한 자세에서 앉아서 이제 우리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엉덩이 들썩들썩 움직이시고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면서 머리 위로 합장할게요. 상체를 위로 길게 쭉 뻗어주셨다가 후 내쉬면서 가슴 앞에 합장. 예, 어, 일월 달은 방학인데 제가 한 두 번 정도 보충을 한 것 같아요. 우리 어르신들과는 이월 달에 예, 즐거운 모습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건강 조심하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저는 이월 달에, 이월 달에 더 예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우리 나마스테로 인사하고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 감사합니다.